뚜미 전도사님과 하나님을 예배해요. 전뚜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1월 마지막 주 주일이에요. 주일 예배에 오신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해요. 친구들, 이번 주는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 하늘에서 눈이 왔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눈을 본 적 있나요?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았어요? 그것을 만드신 것도 하나님이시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늘에서 내리는 예쁜 눈보다 사람들을 만드시고는 더 좋아하셨어요. 오늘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찬양을 한번 불러보러 가볼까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준비됐나요? 부릉부릉 슝슝슝슝 말씀 속 여행. 두근두근 콩닥콩닥 준비됐나요? 부릉부릉 슝슝슝슝 말씀 속 여행. 콩콩콩 내 맘이 두근두근 쿵쿵쿵 예수님 사랑으로 쑥쑥쑥 믿음이 쑥쑥쑥쑥 예수님만 닮아가는 예수님의 꼬마들. 콩콩콩 내 맘이 두근두근 쿵쿵쿵 예수님 사랑으로 쑥쑥쑥 믿음이 쑥쑥쑥쑥 예수님만 닮아가는 예수님의 꼬마들. 두근두근 콩닥콩닥 준비됐나요? 부릉부릉 슝슝슝슝 말씀 속 여행. 작은 소리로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성경 말씀 속 여행. 두근두근 콩닥콩닥 준비되나요? 부릉부릉 슝슝슝슝 말씀 속 여행. 말씀 속 여행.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정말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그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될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스르륵 스르륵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우리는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동산 한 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어. <laughs> 아니야. 그 열매를 먹어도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응? 아삭아삭 꿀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으, 부끄러워. 무서워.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가득해졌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 꽁꽁 숨었어요. 너 때문에 열매를 먹은 거야. 아니야, 뱀 때문이야. 아담과 하와는 서로가 잘못했다고 말하며 싸웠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죄가 들어왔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어요. 우르르 쾅쾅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어요. 서로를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때리고 아프게 만들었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막혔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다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친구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다 함께 사랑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에 감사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